메카로의 성지순례는 무슬림들의 의무사항 중에 하나이고요. 그들이 반드시 한 번쯤은 가봐야 되는 곳입니다. 전 세계 무슬림들의 공유 재산이지 사우디의 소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에서 중동과 이슬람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엄익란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무슬림들이 죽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은 가봐야 되는 곳, 압사사고와 같은 안전 문제가 종종 벌어지는 곳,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천사백 년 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종교 관광지로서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이슬람 성지 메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슬람교의 성지는 크게 한 세 군데가 있습니다. 이슬람이 탄생한 메카, 그리고 사도 무함마드가 이슬람교 알라로부터 이제 계시를 받고 이슬람교를 창시한 이후에 메디나로 이동을 했고요. 다음으로는 예루살렘 세 군데가 있습니다. 메카에 있는 성지인 카아바 신전, 무슬림들만 들어갈 수 있도록 허용된 곳이고 비무슬림들한테는 금지된 곳입니다. 어, 메카는 이슬람교가 처음으로 태동한 곳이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사막의 한 가운데 있었지만 이곳이 과거로부터 무역의 중심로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던 곳이었고 상업도시로서 위상이 높았던 곳이지요. 메카는 전 세계 무슬림들이 기도하는 방향으로서 의미가 있고요. 원래는 이슬람이 처음 태동했을 때는 메카가 아니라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 무함마드가 유대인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기도 방향을 예루살렘에서 이제 메카로 이제 바꾸게 됐고요. 이게 이슬람 역사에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대단하다, 얼마 엄청난 의미가 있다는 것 같아서 되게 와닿진 않아요.
네. 메카로의 성지순례는 무슬림들의 의무사항 중에 하나이고요. 무슬림 인구수를 따져봤을 때 한 십칠억 정도로 된다고 추산이 되고 있는데 그들이 반드시 한 번쯤은 가봐야 되는 어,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메카에 왜 가느냐, 알라와의 그 영적인 만남을 할 수 있을 뿐더러 성지순례를 하면 이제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대순례라고 하는 이슬람력 십이월 팔일부터 오 일 동안 행해지는 요 기간에 하는 게 대순례이고요. 이백만 명이 모인다, 삼백만 명이 모인다, 이 순례는 이 기간에 행하는 거고, 그리고 이 기간 이외에 하는 거는 우무라라고 하는 소순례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순례, 하치라고 불리는 대순례는 한 오 일 동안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순례는 아무 때나 가서 순례 의식을 이제 행하는 거를 의미합니다. 직접 순례를 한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층으로 돼 있어요. 맨 처음 평지에 있다가 확장 공사를 하면서 이게 몇 층으로 높여졌는데 맨 끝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돌아야 되잖아요. 돌다가 좀 힘들면 나가서 밥도 먹고 오고, 다시 또 돌다가 힘들면 밖에 나갔다가 화장실도 갔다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 동안에 다 마무리를 한다고 합니다.
순례람은 고행을 통해서 신과의 만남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데, 요즘의 순례는 종교 관광의 카테고리 안에서 이해되면서 고행을 통해서 내가 신과 만난다거나 대화를 한다거나 뭐 이런 거를 얻기보다는 종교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관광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데, 종교 관광의 개념이 이제 언제 등장했느냐, 제가 그 역사를 한번 뒤져보니까 세계 이 차 대전이 이제 끝나고 사람들이 이제 종교적인 마음이 조금 덜해진 거예요. 성지순례를 방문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을 하면서 관광이 가미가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소비가 점차 이제 비종교적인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이러한 요소들이 종교 안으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사우디아라비아 역사를 보면은 석유가 있기 전에는 성지순례가 유일한 국가의 수입원이었습니다. 국가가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만들어지고 오일이 발견이 되게 되면서 막대한 부를 가져다 줬어요. 성지순례보다는 오일 머니가 국가 수입원으로서 자리를 하게 되면서 오히려 성지순례에 대해서는 수입원으로서 잡지 않았죠. 이슬람교는 국가마다 다르게 해석이 되는데, 사우디처럼 코란을 원전 그대로 해석하는 국가도 있고요. 뭐 터키나 튀니지나 이런 국가는 이슬람을 좀 개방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이라는 것 자체가 문호를 연다라는 의미고 이걸 원치 않았어요. 사회적으로는 다른 문화가 들어오는 것이 싫었 고 경제적으로는 또 오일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개의치 않았고, 또 정치적으로는 이 국가가 이제 왕정을 유지하고 있었고 새로운 뭐 공화국 사상을 가지고 사람들이 유입하고 이런 것들이 싫었어요. 오히려 이제 종교 관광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왜 지금 종교 관광을 개발을 하느냐, 이 문제가 이제 궁금해지는 부분인데, 사우디가 추구하고 있는 미래 비전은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 압축이 될 수 있는데 탈석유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산업 다변화 정책, 석유에 의존하지 않고서도 우리 국가가 미래에 뭘 먹고 살 것인가, 가장 중요하게 대두됐던 게 바로 관광산업입니다. 사우디 지디피를 보면은 관광산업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백육십억 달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무슬림들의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이슬람교가 없어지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국가의 부를 창출할 수 있는 하나의 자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우디가 이제 이 부분을 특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관광이라 하는 부분을 이제 끌어다 오면서 메카를 상업화를 하게 돼요. 예를 들면 굉장히 큰 프랜차이즈 호텔을 들어온다든지, 이제 과거에는 낙타를 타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오스만 시대 때 철도가 깔리면서 철도를 타고 들어오고 항공편으로 들어오기 시작하고 점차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광을 하려고 메카로 들어오게 됩니다. 통계를 보면은 이천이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구만 건 넘는 압사 사고가 발생을 했고, 단순화시켜서 계산을 해보니까 천 명당 한 명씩 이제 압사 사고로 죽었다, 뭐 이렇게 통계가 나오더라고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이것을 좀 제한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쿼터제를 운영을 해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가 제일 무슬림 인구수가 단일 국가로서는 굉장히 많거든요. 한 이십만 명 정도 배정이 되고 각 국가마다 추첨제를 통해서 올 수 있는 사람을 뽑죠. 어떤 사람들은 십 년 넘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블랙마켓이 형성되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이고 있는지
어, 사우디의 성지순례 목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이슬람력 십이월 팔일부터 시작하는 하치, 대순례 기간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백에서 삼백만 명, 그 이외의 기간을 통틀어 보면은 팔백만 명, 천만 명 이렇게 어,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우디가 관광산업을 이제 개발을 하고 앞으로 삼천만 명까지로 종교관광의 목적으로 성지순례를 하는 사람들을 좀 늘리겠다. 이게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목표입니다.
가능한가요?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관광비자를 아예 내주지 않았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사람은 비즈니스 트립, 성지순례 딱 두 부류로 나뉘었었고, 비즈니스 트립 하는 사람들도 비자를 받고 이제 들어가는데 현지에 있는 사람이 초대를 해줘야지만 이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문호를 엄격하게 닫아놓고 살았죠. 근데 이제 사우디가 비전 이공삼공이라는 거를 이제 국가 비전으로 내세우면서 이제 문호를 개방하기 시작해요. 사우디가 굉장히 친절해졌습니다. 바로 이제 관광산업을 활성화하려고 하는 전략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죠. 단기적으로 모이는 행사로는 메카의 성지순례를 따라갈 게 없죠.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이게 의무사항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제 할당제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가고 싶어도 못 가죠. 통계를 낸 거를 따르면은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와가지고 적게는 한 오천 달러에서 엄청나게 많은 액수를 쓰는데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월 급여가 삼십만 원 미만의 사람들이에요. 평생 동안 돈을 모아서 어디 옆에 가는 것보다 사우디아라비아로의 성지순례를 한번 가는 게 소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끊임없이 수요가 창출되는 곳입니다. 메카는 경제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요거를 지칭한 용어가 있어요. 메카노믹스. 이천십일 년도 제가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 그 쌍방울 회사에서 속옷이 굉장히 또 유명하잖아요. 이때 단기간 동안 한 사십오억 원어치를 팔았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 지역은 숙박업, 여행업, 그리고 식당 이런 것들 때문에 지속적으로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는 지역이고요. 노다지가 되고 싶어 하죠, 사우디아라비아는. 성지순례가 확대 과정에서 이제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걸 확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과거에 이 지역에 있던 문화유산이 이제 파괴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부바크르가 이슬람 사 대 칼리프인데 이 사람의 집은 힐튼 호텔로 변화됐다. 또 그 딸 아이샤가 있어요. 사도 무함마드의 아내입니다. 이 딸의 집은 공중 화장실로 변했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역사 유물들이 파괴된다라고 이제 걱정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왜 그렇게 보고되고 있는데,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최대한 보존을 하고 있다 뭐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어, 도시가 이제 발전 과정에서 도시의 원형이 파괴되고 있고, 과거에는 메카가 걸어 다닐 수 있는 좋은 환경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걷기 힘든 콘크리트 건물들이 즐비하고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불만을 갖는 사람들이 있고요. 이거는 성지가 아니라 뭐 베가스, 라스베가스처럼 성지가 베가스화되고 있다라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패키지 상품이 굉장히 다양하게 팔리고 있는데 등급별로 판매돼요. 실버, 골드, 플래티늄 레벨에 따라서 팔리게 되니까 이거를 두고서 사람들이 이제 불만이 있는 거죠. 돈이 많은 사람들이 순서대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 등급에 따라 정해져 있으니까 pay for pray, 기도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 비난을 받고 있는 부분도 또 있습니다. 종교적인 의무사항을 수행하는데 돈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어, 너무 상업적인 부분이 좀 조명되고 있구나라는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하죠. 어, 성지순례 기간에 이백만 명 이상이 모이면 당연히 쓰레기들 많이 생기겠죠. 먹다 남은 음식물뿐만 아니라 일회용품, 아니면 아이와 같이 왔을 때는 기저귀나, 통계에 의하면은 성지순례 기간에 배출되는 쓰레기들이 십오만 톤에 해당한다고 해요. 이런 것들이 주변에 사막에 버려지게 되는데 처리를 못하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같은 경우에는 그린 하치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쓰레기도 잘 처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랍 지역에 가면은 분리수거 개념이 없고 그냥 다 싸다가 하나에 모아가지고 버립니다. 거기는 음식물 쓰레기도 있고 그런 인식이 별로 없는 거죠. 사막에 버리는데 그 사막에 쓰레기 산이 더미가 돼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죠. 성지순례를 관리한다는 거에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아니면은 종교적인 리더십을 이제 확보하고 있다, 이런 말인데요. 사우디가 이제 쿼터제를 만들어 가지고 올 수 있는 인원을 책정을 하지요. 성지순례를 오는 것을 외교적인 도구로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란 사례, 이천십육 년도에 이란하고 이제 외교관계가 단교가 됐었고, 이제 우리는 차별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거나, 아니면 이천십칠 년도에 카타르하고 또 단교 사태가 있었고요. 그때 이제 단교하는 국가한테는 할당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외교 관계에 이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유인책으로 이제 활용하고 있죠. 이슬람교의 메카는 전 세계 무슬림들의 공유 재산이지 사우디의 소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오아이씨라고 하는 이슬람 협력 협의회에서 공동 관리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국가들이 몇 개 있습니다. 어, 이거를 투명화하기보다는 불투명화 시켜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정치화시키고 권력화해서 이용하는 것이 더 좋겠죠. 왜냐하면 그거를 하나의 툴로 이용해서 자국의 정치력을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치사할까요?
<laughs>